여러분들, 저에게 끔찍한 일이 하나 일어났습니다. 제가 저번에 1월에 영상을 못 올렸잖아요. 왜냐하면은 제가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이제 조금 새벽 2시에 자서 이제 편집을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밍모를 지켜라. 완전 처음 해보거든요. 어떻게 하는 건지도 몰라요. 여기 밍모 유튜브를 찾아보다가 여기 밍모를 지켜라라는 게임이 나와가지고 해볼게요. 밍모가 컴퓨터 켜는 중. 밍모가 컴퓨터 켜는 게 왜 이렇게 오래 걸려? <clears throat> 제가 열도 나고 약간 이제 기침을 해가지고 이제 코로나 검사를 해봤는데 양성이었습니다. 그래서 PCR도 해봤는데 양성이라고 떠가지고 일주일 동안 밖에 못 나갑니다. 망했다. 한번 해봤는데 <clears throat> 밍모가 컴퓨터 켜는 게 되게 오래 걸리네요. 와, 최대 3분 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소중하니까 편집할게요. 닉네임은 여러분들 설마 누가 마이쩡하고 있는 거 아니야? 소리 들리나요? 어, 됐다. 이게 제 사연이냐. 오늘 방송 여기까지. 민빠 하고 있는 편지 며칠 후 편의점에 다녀와야지. 오잉? 편지 왔네? 뭐야, 이 편지 어디서 본 전개인데? 우와! 밍모가 이렇게 생겼나요? 밍모하고 할아버지. <laughs> 죄송합니다. 밍모님 죄송해요. 게임 속으로. 뭐야? 데이터 저장 중. 뭐야 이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3000 보석을 얻었다. 넥스트. 여긴 어디지? 정신나간 DW. 그 편지를 해갖고 진짜 좋았다. 네가 누군지 궁금한가? 아! 아! 잠깐만 멈춰! 이 조그만 녀석은 뭐냐? 조그만네? 난 나의 37살이다. 어린 놈이 말이 조금. 이제 이야기를 무엇을 찾아갈 것이다. 마. 우와, 보석을 진짜 많이 줍니다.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죠? 얘를 뚝배기.
훌륭해, 훌륭해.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
훌륭해, 훌륭해.
야, 밍모야, 때려!
훌륭해, 훌륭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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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계속해서 누르고 있으면은 이게 밍모가 얘 공격한, 이제 여기 오는 애들을 공격하네요. 한 번 터치하면 체력이 600이 있는데 체력만으로 보면은 무조건 살겠는데? 뚝배기야! 근처에 오면 계속해서 누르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 타이밍이 안 좋으면 뚝배기! 잘못할 수 있어. 뚝배기! 뚝배기! 오케이. 이 참새가 이속이 장난 아니야! 야오! 여기 이 할아버지랑 같이 잘 싸웠어요. 이건 뭘까요? 오, 퀘스트 이런 것들도 있네요. 보석 400. 아, 보석이 진짜 많네요. 여러분들 이 친구가 가까이 오기 전에는 터치가 안 됩니다.
훌륭해, 훌륭해.
뚝배기! 이 뒤에 단이 있네, 단이. 이 참새가 장난. 얘가 보스인가봐요. 야, 할아버지 공격해! 오, 할아버지 두 방 컷. 자, 퀘스트 깼네요. 오, 이런 느낌. 약간 양코의 전쟁 같은 느낌이죠? 인상? 여기 아래 써있어요. 달팽이가 인상? 말하고 있어요. 쭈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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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제 변화가 됐다, 이 참새도. 참새가 약간 바이러스 걸린 느낌이야.
깔끔하게 완승.
이 퀘스트는 나중에 받을게. 이건 뭐예요? 얘 약간 얘 이속이 빨라지는 건가? 뚜삐야!
훌륭해, 훌륭해.
뚜삐야! 이 물약 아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지 마시고 그냥 알고만 계세요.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가지고 다운로드가 수가 많지 않아요.
깔끔하게 완승.
뭐야 이거 퀘스트. 이건 받아야지. 와, 보석을 진짜 많이 주네요. 무력이 제 구독자가 3.40 미만이었으면 좋겠네요. 뚝배기야! 뭐야, 이제 피가 있네? 이거 한번 써볼게요. 와, 아, 뭐야, 왜 내 체력! 야, 임마! 너무 아파! 이거 너무 아픈데? 왜 나 죽겠다! 마이쩡 살려! 죽으면 어떻게 돼요? 뭐야? 아, 이런 거? 응? 뭐야? 뭐 어쩌라는 거야? 내 체력! 뭐야? 아, 뭐야? 아, 너무 안 했어! 아, 뭐야, 이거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아, 이게 죽으면 다시 또 스테이지 5부터 시작하는 거네요. 아, 이거 할아버지가 많이 써야겠어. 할아버지가 그렇게 많이 없으니까 그냥 죽는데요? 뚝배기야!
훌륭해, 훌륭해.
이 자식 뚝배기야! 이 자식! 하늘 살았어. 아니 참새가 왜 나 공격하는 거야? 참새가 어차피 나한테 죽는데.
밍모 관리가 뭔가요? 강화가 있다. 공격력 강화. 이런 거 다 해줘야 되는데 이게 코인이 너무 많아가지고 강화 오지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이 누르고 있을게요. 122레벨까지 올렸고요. 이제는 공격 속도도 살짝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속도는 그냥 100레벨까지만 올려도 좋을 것 같아요. 뚝배기! 공격 속도가 좀 빨라야 되니까 100레벨. 이제 체력에 제거를 다 써야 될 것 같은데. 방어력, 회피, 와, 강화. 체력을 진짜 많이 해줘야 돼. 체력이 진짜 좋아야 되거든. 체력은 100까지만 해줄게, 얘도. 100까지 되려나? 아니, 코인이 많이 없어가지고 122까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125까지 좋았어. 이 방어력도 진짜 있어야 되는데. 강화 이거 되려나? 와다다다다다. 얘 방어, 이젠 이 방어는 100레벨이 까지만 올려줄게요. 와, 진짜 30점밖에 안 남았다. 이게 회피율이 뭔지 모르겠거든요? 회피율은 뭔지 모르겠는데 회피율도 계속해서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 근데 이거 딸린다. 이거 어떻게, 뭐 얻는 방법 없나요? 이걸로 못 사나? 치명타 확률, 이건 뭘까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아, 너무 딸린다. 될 수 있는 만큼 해볼게요. 너무, 너무 비싼데? 와, 데미지 장난 아니다, 저 이제. 이 자식! 와, 체력도 엄청 많아요. 와, 데미지가 무려 200이야. 퀘스트 깼다. 이거 잠깐 나갔다 하면 안 돼요. 바로 이제 공격해야 돼. 이건 뭘까요? 뭐, 1000 얻었다. 뚝배기! 아니, 공격력가 그렇게 올랐는데도 이렇게 된다고? 이럴 수 없어. 에이짜! 에이짜! 너무 센데, 데미지가? 하지만 전 체력이 높죠? 참새들한테 지금 공격을 버티고 있는 상황. 이거 할아버지도 좋게 좋다, 할아버지. 야, 할아버지 자식. 아니, 근데 밍모가 이렇게 키가 커 보였나? 잡았다! 나이스! 스테이지 11까지 왔는데 진짜 많이 왔죠? 터치 계속해서 하고 있을게요. 여기 장비 같은 것도 있어요. 여기 옷걸이, 효자손. 이거 어떻게 얻는 거예요?
자동 착용. 일광 합성. 이게 뭐야? 합성, 합성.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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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막고 있었어, 지금. 망. 누가 나 지금 하고 있는 거 보고 망 이런 거 같은데. 아, 짜증나네. 여기 패스도 있는데 이게 뭘까? 보조바퀴 중. 계속 터치를 하고 있어요. 동료 여기. 여기 강화가 있는데
괜찮다고. 깔끔하게 완승.
강화 이제 살짝 해줬거든요. 이제 엄청 세질 거예요. 와, 이속이 완전 늘었다. 와, 데미지도 좀 늘었죠? 와우! 나만 이렇게 올려주는 게 아니라 이제 저기 동료도 살짝 이제 올려줄 수 있어요. 이제 13레벨 무난하게 깨지 않을까? 무난은 아닌 것 같은가? 이 물고기 뭐야 이거? 아, 물고기 너무 세 보이는데? 와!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거 할 때 더 해야 돼, 밍모를. 이거 방어력을 좀 많이 올려줘야 돼요. 방어력 레벨업! 제가 여기다가 돈 다 썼어요. 12레벨은 진짜 무난한데, 아, 어렵네. 바로 이것도 받아두고. 처음 와가지고 보상을 진짜 많이 준다.
이 정도는 괜찮다고. 깔끔하게 완승.
방금 밍모 목소리 들렸다. 잘하면 깰 수도 있겠다. 공격력이 약간 부족하네. 공격 딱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여덟 대, 아홉 대, 10대, 11대, 12대. 이러면 되지 않을까요? 이러면 저 이제 강력하게 세졌습니다. 쭈식! 쭈식! 근데 12레벨인데, 아, 이게 지면은 바로 다음 전 스테이지 들어가네요. 저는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잘 못해요. 3대 다 잡아주고 12스테이지는 많이 깼죠. 이제 이 동료를 레벨업을 좀 많이 해줘야 돼. 이거는 이제 천사 날개를 얻는 건데 저런 거를 다 어디서 얻어야 되는지 전 몰라요.
이거 무기도 진짜 중요해요? 상점에 뭐가 한번 가볼게요. 바퀴. 밍모 10코인이 생겼어요. 동료 있는 것도 됐고. 체력 살짝만 올려주자. 지금 바로, 바로 가야 돼. 오, 안 달았어, 안 달았어. 좋아, 좋아, 좋아. 뭐야, 이건? 여기서 최대한 할아버지가 많이 때려야 돼요. 야, 할아버지 제발! 많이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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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진짜 많이 했어. 이번 깨겠다, 깨겠다. 와, 깼다! 오늘은 밍모 뭐야, 이거, 이 제목이. 오늘은 밍모를 지켜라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13스테이지까지 해봤는데, 난이도가 진짜 높습니다. 여기 있는 장비를 좀 뽑아야지 많이 갈 수 있겠다 라는 거 알아주셨는데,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